지나친 종교행위는 좋지 않습니다. 종교행위들은 아무리 선의에서 나온 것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을 가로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핵심은 하나님께서 이미 행하신 일, 그분이 지금 행하고 계신 일, 그리고 장차 그분이 행하실 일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그 일을 드러내신 분이십니다. 실제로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가 우리 믿음의 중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핵심 임무는 예수께서 드러내신 하나님의 일에 응답하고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서 우리의 역할은 믿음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조급하게 자신을 드러내 보이려 하고 보잘것없는 생각으로 무언가 좀 더 낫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덧붙이고 보완하고 미화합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예수의 순수함과 단순함을 선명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오히려 더 흐리게 할 뿐입니다. 우리는 종교적으로 까다로운 사람이 되거나 안달복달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우리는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지금은 히브리 사람들에게 쓴 이 편지를 다시 읽고 기도하며 우리의 길을 점검할 때입니다. 이 편지는 지나치게 종교적인 그리스도인들, 곧 예수에다 이러저러한 것을 덧붙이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쓴 편지입니다. 이 편지에 묘사된 그들은 예수와 천사를 연결하고 예수와 모세를 연결하고 예수와 제사장을 연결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와 정치를 연결하고 예수와 교육을 연결하고 예수와 부처를 연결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 편지는 그렇게 덧붙여진 것들을 전부 제거해버립니다. 저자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분에 관한 최신 이론에 이끌려 그분을 떠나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우리의 삶을 떠받치는 유일하고 충분한 기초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인 온갖 상품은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참여한 이 경주를 시작하고 완주하신 분입니다. 그 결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다시 명료하고 또렷하게 드러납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을 실천할 자유를 얻습니다. 믿음을 실천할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그 길을 가로막는 자가 아니라 그 길을 걷는 자가 됩니다.
일 장.
하나님께서는 지난 수백 년 동안 수많은 예언자들을 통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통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세상은 마지막 날에 아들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이 아들은 거울처럼 완벽하게 하나님을 비추시는 분이며 그분께는 하나님의 본성이 도장처럼 찍혀 있습니다. 아들은 자신의 말, 곧 능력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조화롭게 유지하시는 분입니다.
천사보다 높으신 분.
그 아들은 죄를 해결하기 위한 희생제사를 마치신 뒤에 하늘 높이 계신 하나님 오른편 영광의 자리에 앉으셔서 그 어떤 천사보다도 높은 서열과 통치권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천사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축복한다고 하시거나 나는 그의 아버지이며 그는 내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자기 아들을 세상에 주시면서 모든 천사는 그에게 경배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사들에 대해서는 성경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심부름꾼들은 바람, 그 시종들은 타오르는 불꽃이다.
그러나 아들에 대해서는 성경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영원토록 보좌에 앉아 계신 분. 당신의 통치는 모든 것을 바로잡습니다. 당신은 만물이 바른 자리에 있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릇된 자리에 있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바로 그런 이유로 하나님, 곧 당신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머리에 향기로운 기름을 부으시고 당신을 왕으로 삼으셔서 당신의 귀한 동료들보다 훨씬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또한 아들에 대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시작하신 주님, 당신께서 땅에 기초를 놓으시고 하늘의 별들을 지으셨습니다. 땅과 하늘은 닳아 없어져도 당신은 그대로이십니다. 오래된 옷처럼 닳아서 헤어져 버릴 그것들을 당신은 낡은 옷을 치우듯 폐기 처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세월이 흘러도 한결같으시니 빛이 바래거나 닳아 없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 가운데 어느 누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으로 삼을 때까지 너는 여기 내 보좌 옆에 앉아 있어라.
모든 천사는 구원을 받기 위해 예비된 사람들을 도우라고 보냄받은 존재들이라는 사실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림자 시대를 보내고 실체 시대를 여신 하나님 아들, 하나님 본질의 형상, 하나님 영광의 광채이신 아들, 계시의 중보자인 천사들의 경배를 받으시는 최종 계시의 완성자이신 아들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자는 아들을 통한 종말론적인 계시가 그 이전에 반복 주어졌던 구약 계시보다 얼마나 더 탁월하고 위대한지 설명합니다. 마지막 계시의 위대함은 두 가지 관점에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첫째, 내용에 있어서 옛적, 마지막 날이란 시간 대조를 통해서 아들을 통한 종말론적 계시의 위대성을 강조합니다. 계시의 점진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 계시는 초보적인 것에서부터 출발해서 완전한 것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옛적 계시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부분적으로 주어진 단편적인 계시였습니다. 그것은 여러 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완전하여서 완전하고 최종적인 계시를 필요로 했습니다. 아들을 통한 마지막 계시는 계시의 완성을 의미하는 최종적인 것입니다. 둘째, 계시 수여 방식에 있어서 마지막 계시는 더 위대한 방식으로 주어졌습니다. 옛적 계시는 꿈, 환상, 음성 혹은 천사와 같은 여러 방식을 통해 주어졌지만 마지막 계시는 아들을 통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들이 구약의 선지자들보다 얼마나 더 위대합니까? 곧이어 나오는 아들에 관한 묘사를 볼 때 그는 하나님 자신과 동일한 영광과 권능과 지혜를 가진 분입니다. 그러므로 옛 계시가 간접적인 방식으로 주어졌다면 마지막 계시는 하나님 자신이 직접 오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은 이 마지막 계시에 관하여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듣고 보고 손으로 만졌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절 하반절 삼 절입니다. 저자는 마지막 계시가 아들을 통하여 주어졌다고 말한 후에 곧이어 아들이 어떤 존재인지 설명합니다. 만약 독자들이 아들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 알게 된다면 그를 통한 마지막 계시가 얼마나 위대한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저자는 일곱 개 표현을 통해서 아들이 어떤 존재인지 설명합니다. 아들은 만물의 통치자며 창조자시고 하나님 그 자신과 동일한 영광과 능력을 가진 존재시고 만물을 유지하고 보존하시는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성육신하셔서 인간의 죄를 사하시고 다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아들은 계시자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만물의 창조자와 통치자며 구속자이기도 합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때에 자신이 직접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계시의 위대함은 하나님 자신의 위대함과 동일한 것이지요. 저자는 아들을 통한 종말론적 계시의 탁월함을 설명하기 위해 아들이 천사보다 얼마나 더 위대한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구약에서 천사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계시의 말씀을 선지자들에게 전해 주었던 자들입니다. 계시의 신적 대변자였던 천사들은 종종 하나님 그 자신과 동일한 영광을 가진 자로 간주되었고 하나님 백성들로부터 경배받기도 했습니다. 저자는 이제 위대한 계시의 중재자였던 천사들보다도 아들이 더 위대하다고 설명함으로써 그리스도 복음의 우월성을 확립합니다. 그러면 아들은 천사보다 얼마나 더 위대한가요? 저자는 이름을 통하여 아들의 위대함을 설명합니다. 이름은 그가 어떤 존재인지 증거하는 것이죠. 저자는 여기서 일반 명사인 아들과 천사라는 단어를 고유명사처럼 간주하고 있습니다. 아들이라는 이름은 그가 하나님과 동일한 신분과 권위를 가진 존재임을 나타내지만 천사라는 이름은 그들이 하나님의 부림을 받는 종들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들과 천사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와 같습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듯이 아들도 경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들은 하나님처럼 천사들을 바람이나 불꽃으로 부립니다. 여기서 바람과 불꽃은 천사들의 변화무쌍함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다음에 설명하는 아들의 영원하고 불변하는 속성과 비교됩니다. 천사들은 모든 피조물처럼 변하지만 아들은 영원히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팔 절로 구 절입니다. 아들의 위대함을 증거하기 위해 저자는 시편 사십오 편 육 절 칠 절을 인용합니다.
이 시는 왕과 왕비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것으로 원래 왕의 결혼식에 불렸던 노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육 절에서 갑자기 왕을 향하여 하나님이여 라고 호칭하는데 이것은 궁극적으로 이 시편이 하나님의 왕권에 관한 노래임을 암시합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님의 왕권을 대신하므로 그들의 왕권은 곧 하나님의 왕권을 상징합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 시가 아들에 관한 것이라고 간주해서 아들의 왕권을 찬양하는 노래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여기서 하나님으로 호칭되고 있으며 그는 영원한 왕으로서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들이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서 아들의 왕권이 곧 하나님의 왕권과 동일한 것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종말론적인 구원 계시를 전했던 아들은 그 자신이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따라서 그가 세상에 오셨을 때 그의 이름은 하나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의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저자는 아들을 하나님의 왕권을 물려받은 우주적인 통치자로 묘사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만물의 창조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 이십칠 절은 원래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관한 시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영원 불변하는 존재시죠. 저자는 피조물인 하늘과 땅은 낡아지고 변하고 결국 멸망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천지의 변화와 일시적인 성격이 하나님의 영원 불변성과 대조되어서 나타납니다. 이것은 아들이 하나님처럼 만물의 창조자시며 영원히 존재하는 분임을 드러내는 것이죠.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하늘과 땅은 영원히 변하지 않고 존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과 땅조차도 아들 앞에서 일시적으로 있다가 사라지는 의복과 같이 변화무쌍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마지막 계시자인 아들이 구약 계시의 중개자인 선지자나 천사에 비해서 얼마나 더 위대한 존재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아들은 만물의 창조자이자 통치자이며 또한 심판자이십니다. 아들은 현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통치권을 행사하시면서 종말론적인 심판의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은 원수들이 여전히 아들에게 대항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만물에 대한 아들의 통치권은 종말론적인 심판을 통하여 성취될 것입니다. 아들이 천사보다 얼마나 더 위대한지 마지막으로 설명합니다.
아들은 만물의 창조자이자 통치자이지만 천사는 구원받을 백성들을 섬기는 종으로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이로써 천사들을 통해 주어졌던 과거 계시보다 아들의 종말론적인 계시가 얼마나 더 위대한지 결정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